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2023년 임인생 범띠 62세 분들 상반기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이 62세 범띠 분들, 작년에도 여러분들이 22년도에도 좀 많은 변화가 있듯이 23년도에도 그 많은 변화, 그 22년도에 그 변화로 인해서 좀 힘든 그 시기점이 또다시 찾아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, 추진하고 있는 일, 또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일에 있어서 진행하는 데는 어려운 일은 없겠지만 진행이 들어가면 거기에 생각지도 않은 돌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셔야 될 것 같고, 또 재물은 여러분들이 좀 새어나가는 그런 일들이 좀 생기실 것 같습니다. 내가 그 돈이 들어오면, 재물이 금전이 들어오면 그 금전이 차곡차곡 이렇게 좀 차곡차곡 이렇게 생겨야, 채워져야 되는데, 그 채워지는 게 아니라 그 들어오는 재물만큼, 그 금전만큼 여러분들이 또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재물에 많이 신경을 좀 쓰셨으면 좋겠고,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이 그 작은 돈이라도, 작은 재물이라도 재물을 아껴 두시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참 좋으실 거라고 봅니다. 나중에 그 재물로 인해서, 그 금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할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요. 또 그 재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힘든 상황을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쓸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그 금전의 재물의 관리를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, 또 관재 소송 문제 또한 여러분들이 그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좀 자꾸 이 시간이 지체되거나 아니면 해결이 됐다 하더라도 손해를 좀 봤다고 하면 23년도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포기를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손해를 봐야 된다든지 그런 상황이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3년도에도 그 부분 또한 잘 현명하게 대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23년도에 생각지도 않게 내가 무언가를 잡을 기회가 들어오기는 합니다. 뭐 예를 들자면 좀 이렇게 추진했던 일이 중단이 된 일이 있다든가, 아니면 내가 이렇게 평소에 그 상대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봤던 일이 있다든가, 뭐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하면 그런 일들이 조금은 좀 해결이 되기는 하겠지만 그 문제 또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뭐 포기를 하게 된다든가 아니면 좀 작게라도 손실을 보게 된다든가 뭐 그런 식으로 해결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클 수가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애정운, 건강운. 여러분들 애정운, 건강운 쪽에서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애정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상대에 대한 그 사랑과 그 애정으로 그 모든 좀 힘든 고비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고, 또한 내가 새로운 인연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면 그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힘들었던 그 생활을 조금이나마 좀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잘 참고를 하셔서 애정에도 좀 신경을 쓰시고요. 건강 쪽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건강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 검진을 잘 받아서 받으시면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23년도에 여러분들한테는 그 상반기 때 그 잠시 잠깐 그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힘들어하거나 포기를 한다든가 이렇게 좀 내려놓으신다고 하면 더 나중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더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여러분들이 저희 같은 영매사로 통해서 좀 더 좀 하나하나 좀 상담하면서 모르는 게 있으면 좀 알고 또 해결 방법, 대책을 세워서 나가시면 뭐 글쎄요, 좀 더 나은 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재물 재산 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소소하게라도 작게라도 나에게 주어진 그 재물을 좀 아껴 두셨다가 나중에 꼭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, 그런 그 대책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